안녕하세요. 마늘 보관법을 제가 하고 있는데요. 1년 동안 먹어도 이상 없이 지금 요대로 보관이 돼 가지고요. 제가 너무너무 잘 먹고 있거든요. 그 방법을 오늘 올리겠습니다. 마늘은 이렇게 하나씩 쪽을 내야 돼요. 쪽을 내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신문에다 펴서 꾸덕꾸덕하게 이렇게 말려주세요. 마늘을 보관할 때는요, 저장용 마늘로 이렇게 쪽을 내 가지고 말려서 보관하면 좋아요. 제가 작년에 보관해 두고 먹었던 마늘인데요. 상태가 너무 좋아서 보여드릴게요. 신문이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관했거든요. 상한 것이 없어요. 껍질 한번 벗겨볼게요. 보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싱싱한 보관법 함께 해볼까 해요. 밀폐 용기하고 신문지만 준비하면 되거든요. 이 신문은 이렇게 밀폐 용기에 맞춰 가지고 자르면 되고요. 신문지는 수분 흡수하고 습기를 조절해 주잖아요. 6겹을 만들었어요. 이 바닥에 깔아주세요. 깔고요. 쪽을 내서 일주일 정도 꾸덕꾸덕하게 말린 마늘을 한 겹 깔아주세요. 저장용 마늘로 해주세요. 다시 또 신문을 깔아주는 거예요. 될 수 있으면 겹치지 않게 이렇게 한 겹만 깔면 더 좋아요. 다시 또 신문을 놓고요. 겹겹이 하면은 돼요. 이렇게 하고요. 마늘을 많이 드시면 큰 통에다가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제일 위에도 마늘 위에 이렇게 신문을 덮어주세요. 덮은 다음에 꼭 이 뚜껑을 덮어야 됩니다. 햇마늘 나올 때 저장 마늘로 준비해 가지고 이런 방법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1년을 두고두고 썩지 않고 마르지 않는 마늘을 한 개도 버리지 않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김치냉장고에 넣으세요. 가장자리보다는 가운데에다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가장자리에 놓으면은 혹시 마늘이 얼을 수가 있거든요. 가운데다 이렇게 보관하면 됩니다. 깐마늘 보관법도 해보겠습니다. 마늘은 이렇게 껍질을 벗겨 가지고 준비해 주세요. 키친타올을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바닥에 밀가루를 깔을 거예요. 밀가루를 깔잖아요. 습기를 조절해 줘 가지고 마늘 보관을 오래 할 수가 있거든요. 깔고요. 키친타올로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껍질 벗긴 마늘을 겹치지 않게 또 깔아주세요. 키친타올을 이렇게 또 덮어주세요. 마늘을 또 깔아주고요. 이렇게 깔아주고 맨 위에도 키친타올로 덮어주세요. 꼭 뚜껑 덮어야 돼요. 이 김치 냉장고에 보관할 때도요, 가장자리에 놓잖아요. 그러면 마늘이 얼을 수가 있어요. 가운데에 보관해 주세요. 마늘은 이렇게 보관하는 방법이 최고로 좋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편한 방법으로 보관해 두시고 1년 내내 드시면서 건강하세요.